아, 저기 열려있다. 지금 주황핑 기준 양 옆에 털고 있는 것 같아.
오케이. 벌써 저기까지 갔네.
야, 한 명 내 가까이 있다.
뭐야, 또, 또, 또 들렸어, 종소리.
하나 더 있어.
나 있는 데 있어.
이 층, 이 층 테라스에 있다.
오케이. 일단 둘 닦았어.
문 닫았어. 이 층 테라스에 있다, 문 닫았어. 뭐야, 뛰어내렸냐?
나, 나, 나. 이 층에 있다고? 쉴터 까자.
어. 뭐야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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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망했다, 이거.
어, 뭐야. 아, 언제 돌아서 왔대, 이 새끼.
걔가 라스트야. 클리어.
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아, 갑바 없어가지고 몇 대 맞고 죽었다.
넘어온 거야?